이게 어떻게 된 거지? 말가니스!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모르지만 내가 반드시...
진정해라, 아서스 왕자. 난 티콘드리우스다. 말가니스와 같은 공포의 군주이지만 네 적은 아니야. 사실은 널 축하해주러 왔다.
축하해준다고?
내 아비를 살해하고 이 땅을 스컬지에 바침으로써 넌 첫 번째 시험을 통과했다. 리치왕도 흡족해하고 있다. 그 열정이 말이지.
그래, 리치왕의 이름으로 사랑했던 모든 사람과 모든 것들을 저버렸지만 그 어떤 후회도 느껴지지 않는다. 수치심도 동정심도.
네가 손에 넣은 룬검은 리치왕이 벼려낸 것으로 영혼을 빼앗는 힘이 깃들어 있다. 그 검의 첫 제물이 바로 너였고.
영혼 따위 무슨 상관인가? 리치 왕이 원하는 건 뭐지?
저주받은 자들의 교단을 다시 결집해야 한다. 많은 수행사제들이 지금 사람들 속에 숨어 지내고 있지. 우선 교단을 결집한 후에 다음 지시를 내려주겠다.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환영합니다, 군주님. 저희 주인이신 켈투자드께서 당신을 맞이하라 하셨습니다.
켈투자드라고? 놈이 어떻게 알고 있든?
조심하십시오. 주민들이 언데드 하수인을 보면 경비병을 불러 당신을 막으려 할 겁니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경비병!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괜찮겠군. 아, 드디어.
인근 묘지를 찾아가십시오. 땅에 묻힌 자들이 일어나 당신을 섬길 것입니다.
때가 왔군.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말 조심해라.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이번엔 또 뭐지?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아, 드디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오직 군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려.
어떻게 아버지를 살해할 수 있나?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리치 왕을 위하여. 때가 왔군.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내 목숨을 넬줄님께.
괜찮겠군. 아, 드디어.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자비를 베푸십시오.
괜찮겠군. 지금이다, 서리한.
언데드다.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도와줘요. 언데드가 돌아왔어요.
서리하니 굶주렸다.
짐승만도 못한 놈!
굶주렸다. 말 조심해라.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괜찮겠군. 고통을 안겨주마. 아, 드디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리치 왕을 위하여. 때가 왔군.
내 목숨을 넬줄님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자비를 베푸십시오.
아, 드디어.
내 목숨을 넬줄님께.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마나가 부족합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마나가 부족합니다.
말 조심해라.
마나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운이 좋군. 최근에 만든 무덤이라니. 일어나라, 리치 왕의 이름으로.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어디 보자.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어디 보자.
이번엔 또 뭐지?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죽을 준비나 해라. 구속대다!
괜찮겠군.
도망쳐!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아, 드디어. 때가 왔군. 고통을 안겨주마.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내 목숨을 넬줄님께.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지금이다, 서리한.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괜찮겠군. 아, 드디어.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또 뭐지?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고통을 안겨주마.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때가 왔군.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아무도 모르게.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어디 보자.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말 조심해라.
언데드다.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
내 목숨을 내 주인께.
서리하니 굶주렸다. 지금이다, 서리한. 괜찮겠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리치 왕을 위하여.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이번엔 또 뭐지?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괜찮겠군. 아, 드디어.
오직 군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때가 왔군.
모두 없애라!
썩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언데드다.
때가 왔군.
언데드다.
괜찮겠군.
자비를 베푸십시오.
아, 드디어. 때가 왔군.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아, 드디어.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도와줘요. 언데드가 돌아왔어요.
때가 왔군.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오직 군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이번엔 또 뭐지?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때가 왔군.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내 목숨을 내 주님의 뜻을 오직 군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주인님께 받듭니다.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잘했다, 죽음의 기사여. 교단이 거의 결집을 마쳤다.
로데론은 잿더미가 됐다. 대체 교단이 무슨 의미가 있지?
그들이 너의 다음 과업을 도울 것이다.
과업이라니.
안돌할로 가서 수행사제들의 주인이자 강령술사였던 켈투자드의 시체를 수습해라.